오늘 설교, 설교 제목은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오늘 네 번째 고난주간 특별 저녁 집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 네, 문제가 없는 교회 있을까요? 여러분이 어떤 교회 이름을 떠올리셔도 그 교회도 완전하진 않습니다. 교회는 완전함이, 문제 없음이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교회들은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문제 없음이 아닙니다. 완전하지 않은 자들이 함께 모여서 완전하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 그 자체가 교회이고 우리 교회의 공동체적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확인한 고린도 교회, 이미 아는 것처럼 참 좋은 도시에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무역이 활발해서 물질도 많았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구성원은 면면을 보면 굉장히 많은 아주 다양한 특출난 은사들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조건적으로 괜찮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역시 그 고린도 교회도 문제가 있었어요. 제일 뚜렷한 문제는 파당이었죠. 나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베드로파다, 그리스도파다, 이런 삼삼오오 나누어진 그 파가 그냥 이렇게 개인적인 모임 정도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거론하고 영적인 권면을 할 정도라면 이미 공동체 안에 그 부분이 심각할 정도로 구분이 지어졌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누가 맞고 뭐 누가 틀리고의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바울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 그 바울에게 직접 세례를 받고 그 바울의 초창기 전도 사역을 함께 땀 흘리며 후원한 사람들, 그래서 바울의 사도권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었고, 아볼로파, 이 아볼로는 가방끈도 길고 또 성경에도 능통하고 특별히 호소력 있는 설교로 인기가 많았던 그 아볼로를 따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파는 예수님의 수제자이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그 지도자였던 베드로를 따르는 사람들이고, 이 그리스도파는 그 어느 것도 아닌 바울파도 아볼로파도 베드로파도 아닌 예수만 따른다라고 모여있지만 실상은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보면 교회에 세워진 리더십들을 인정하지 않는 그냥 나홀로 신앙을 가지고 내 기준으로 믿고 살던 그런 또 하나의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런 상황을 너무 잘 알던 바울이 이 모든 분열과 분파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 바울파로 통합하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에게는 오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이었습니다. 오직 십자가 복음으로만 교회가 하나 될 수 있고 복음 안에서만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다고 바울은 늘 믿었습니다. 십자가 복음의 능력, 십자가 복음의 능력은 이기는 능력이 아니라 지는 능력이고, 높아지는 능력이 아니라 낮아지는 능력이고, 더 가지는 능력이 아니라 더 베풀고 나누고 포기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복음으로만 교회는 하나 될 수 있음을 계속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담은 본문으로 좀 들어가 봅니다. 십팔 절에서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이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뜻하지요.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 그 메시지가 무엇이기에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가, 우리가 분명히 오늘 알아야 됩니다. 우선은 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인가 확인합니다. 지난 주일 종려주일 설교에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는데 예수님은 그런 정치적 메시아로서의 기대를 전혀 충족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헬라인들은 지혜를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들이 볼 때 예수님은 지혜 있는 삶을 사신 분이 아니었지요. 공생애 기간에 나눈 말씀은 충분히 지혜 있어 보였으나 그 마지막에는 그 지혜를 활용하지 못하고 십자가 선고를 받고 처형당하는 그 일련의 과정에서는 예수님은 어떤 지혜도 어떤 능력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완벽하게 무기력하고 완벽하게 비참한 채로 나사렛 예수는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헬라인에게 예수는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변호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저 무기력하고 미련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이방인 헬라인들에게 십자가는 그저 미련한 것이다라고 말했던 거지요. 이렇게 단적으로 세상의 승리와 세상의 지혜라는 관점에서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분명히 실패이고 또 저주이고 미련함이며 무능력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요 영광이요 능력이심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믿음의 근거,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는 믿음의 근거를 성경 안에서 간단하게 세 가지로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이유는요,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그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의 충만을 받은 베드로가 유대인들과 당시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죠. 지금 이 말을 듣는 당신들이 예수를 무법자들의 손에 넘겨서 죽게 했으나 하나님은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높이 올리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이 못 박은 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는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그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물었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지금 이대로는 도무지 내가 방법을 모르겠는데, 지금 나로서는 어떻게 할 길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탄식과 한숨 위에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회개하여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 베드로의 설교와 선포에 삼천 명 되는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반응을 했습니다. 바로 회개하여 세례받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내가 어찌할꼬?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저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도저히 할 수 없고 알 수 없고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완전히 포기하고 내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내 카드들을 다 던져버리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 그 무능력함, 그 하나님 앞에서의 무기력함, 십자가의 능력은 바로 그럴 때 나타나는 것이지요. 십자가는 나의 가장 무능력한 자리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모습이 정확히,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그 무능력함과 무기력함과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고 그들은 믿고 세례받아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첫 단추는 절대로 끼워지지 않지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한다는 말, 그것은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내 삶의 무게와 이 벽 앞에서 내 힘을 완전히 빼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힘을 빼고 나를 이끄시는 주님께 완전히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죄인임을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은 죄를 짓고도 죄를 짓고도 죄인이 되지 않으면 능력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권세라고 말합니다. 죄를 짓고도 죄인의 자리에 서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십자가의 능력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늘 깨닫는 것, 그렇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나를 통하여 십자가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이 고백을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 앞에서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그 능력으로, 그 인도하심으로 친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며 우리에게 갈 길을 알려주시고 결국 우리를 영원한 구원, 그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끊임없이 나를 돌아볼 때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한계와 나의 막막함을 십자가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주님, 제가 이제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에게 십자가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요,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이유는 죽음을 해결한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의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은 딱 두 가지입니다. 돈과 권력. 그것이 세상에서의 능력입니다. 근데 이 돈과 권력도 한 가지 앞에서는 맥을 못 추지요. 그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세상의 그 어떤 돈과 권력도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권력은 죽음과 동시에 사라지고 돈도 죽음과 동시에 무가치하게 됩니다. 화무 십일홍, 아무리 붉은 꽃이라도 열흘을 가지 못한다는 그런 말도 있듯이 이 땅에서 누리는 돈과 권력은 죽음이라는 장벽 앞에서 반드시 그 끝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 어느 누구도 감히 맞설 수 없었던 그 죽음이라는 장벽 앞에서는 오직 십자가만이 능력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만이 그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능력이 되셨고, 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도 같은 능력 안에 살게 하시는 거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이 말하는 이 생명과 해방의 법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줄 수 없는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십자가만이 죽음을 해결한 유일한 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죽음을 해결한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복음 안에 오늘도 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십자가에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이후에는요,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셔서 세상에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세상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거지요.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세상에 낮은 자들을 택하셔서, 세상에서 멸시받는 자들을 택하셔서, 세상에서 없는 자들을 택하셔서 높은 자, 존경받는 자, 가진 자들을 무력하게 하시고 부끄럽게 하시고 효력이 없게 하신다는 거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 대신 굳이 자랑하려면 주님 안에서, 즉 하나님 안에서 자랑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은 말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자랑은요, 나의 능력이 드러나는 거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는 자랑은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간증과 더불어서 그 메시지를 다시 한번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자신의 육체에 가시를 주신 것은 자기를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는 것 분명히 알겠지만, 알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힘들어서 이 가시를 떼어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결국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바울은 온전히 이해했습니다. 그 의미를 십자가에서 깨달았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십자가는 예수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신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의 무능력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지는 자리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내가 자랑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가 약할 때 그때 나에게 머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약한 그때에 나는 예수로 인하여 강함이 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 아닙니까? 그것이 곧 우리의 고백입니다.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자리에 드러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강함이 오히려 가장 약한 그 십자가에서 더 온전하여졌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십자가 복음으로 산다 그렇게 말할 때 그 십자가 안에서 나를 한없이 낮추고 나를 끊임없이 무기력화시킬 때 그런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강함을 내가 붙들고 산다는 말이 십자가 복음으로 산다는 말입니다. 끊임없이 내가 십자가 앞에서 나를 포기하고 내 자아와 내 의지와 내 모든 능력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포기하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그 힘으로 살기 원하는 것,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 사는 것, 그것이 십자가 복음으로 사는 것이고, 그럴 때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감당케 하신다는 거죠. 이 경험과 이 간증으로 살 때 우리의 삶은 여유가 생깁니다. 넉넉하여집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충성됨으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십자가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할 때 이런 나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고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강하심과 완전하심과 온전하심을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십자가로 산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이 십자가 신앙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 오클라호마주에서 태어나고 그 거기서 쭉 자라난 데니스 저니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데니스 저니건, 오클라호마주에서 쭉 자라났는데 어릴 때부터요 음악적인 달란트가 참 많았습니다. 피아노 연주도 좋아하고 피아노도 잘 쳤어요. 교회에서 당연히 반주도 하고 또 작곡도 많이 했습니다. 이 데니스 저니건은 대학도 그 오클라호마 침례교 신학대학을 들어가서 거기서 신학도 공부하면서 사역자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훈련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탁월한 재능을 통해서 많은 곡들을 작사하고 작곡해 나갔고 음반도 만들어서 사역자이자 성공적인 그런 음악 사역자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런 화려한 외면적인 삶과는 달리 그의 내면에는요 계속해서 큰 갈등과 그런 어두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청소년 시절부터 쭉 시작되었던 동성애의 욕구와 동성애적인 삶에 대한 그런 부분이었어요. 분명히 성경적으로 동성애가 죄라는 것도 알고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정면으로 대적하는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역을 계속하면서도 그 내면적인 갈등과 죄책감은 점점 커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살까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점점 빛과 어두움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삶을 살던 이 데니스 저니건이 한날은 일기장에 자신의 마음을 이제 마지막인 심정으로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만 보신다는 그 마음으로 일기장에 솔직하고 또 단순한 고백들을 하나님과 대화하듯이 그렇게 적어 내려갔습니다. 근데 그러는 가운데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 나의 죄를 씻으시는 나의 모든 죄를, 이 모든 죄라는 그 모든이라는 everything이라는 그 단어 안에 오랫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스스로 힘들어하던 그 동성애 욕구와 동성애적인 성향이 그 죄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음이 너무나 뚜렷하게 믿어졌습니다. 누가 설교해서, 누가 가르치고, 누가 안수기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홀로 대면할 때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심이 믿어지고 그 모든 죄 안에 정말 나의 모든 죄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확실하게 믿어졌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죄책감의 문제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서 글을 쓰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완전히 해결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의 약함과 그 수치스러움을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약함이 되시고 온갖 수치를 다 대신 지시고 돌아가셨음을 말씀의 지식으로는 너무나 오랫동안 알고 있었지만 그게 믿어지게 되었습니다. 나의 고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적어 내려갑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피조물의 의미를 알려주셨고 나는 예수님 달리신 그 십자가 위에서 과거의 나와 완전히 단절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 데니스 저니건이 바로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교회로 달려갔어요. 그 길로 달려가서 많은 성도들에게 자신의 그동안의 연약함과 동성애자로서의 삶을 다 솔직하게 담대하게 다 고백했습니다. 예전에는 누가 자신의 성향을 알아챌까봐 두려움과 긴장 속에 살았지만 이제는 십자가의 능력이 나의 두려움과 나의 긴장과 나의 모든 연약함까지, 나의 수치까지도 다 품어주셨음을 당당하게 간증했어요. 그렇게 동성애와의 완전한 단절을 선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듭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그 데니스 저니건을 온 마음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함께 눈물로 기도하며 사랑으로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교회에서 찬양 인도자로 사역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때 그 사건 때 데니스 저니건이 만든 바로 그 고백을 만든 찬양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 전에 불렀던 그 찬양이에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데니스 저니건이 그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고 만든 찬양입니다. 우리 좀 이런 작사 작곡가의 스토리를 한 번 더 마음속에 담고 우리 한 번 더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한 번 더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데니스 형제의 고백이 이 시간 동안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십자가 죄 사하셨네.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어린 양 능력의 이름 예수 어린 능력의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 어린 양 능력의 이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 나의 모든 죄, 모든 부끄러움, 모든 수치와 모든 죄를 다 아시고 다 감당하시고 친히 십자가에 오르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려고 부활하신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죽어야 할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가 약할수록 우리가 약할수록 더, 더 드러나시는 하나님의 강함, 그 능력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을 다시 한번 이 시간 소망하며 붙드심으로 혹 주저앉아 계신 분 계시다면 다시 일어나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혹 주를 향하여 주의 사명을 붙들고 다니던 그 걸음을 잠시 멈춘 분 계시면 다시 걷고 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를 아셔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을 위해서 지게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신 십자가를 이 시간 바라보면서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십자가는 약함이 강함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입니다. 약한 우리를 향하신 능력의 말씀입니다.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십자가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자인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만나게 되는 가장 강력한 절망인 그 죽음을 당당하게 돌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붙들고 살 때 약한 내가 아니라 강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삽니다.
혹시 지금 다시 일어서야 하실 분들 계십니까? 다시 움직이고 다시 걷고 다시 뛰셔야 하실 분 계십니까? 우리의 사명이 어디라 그랬습니까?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어떤 직업을 가지던, 어떤 비즈니스를 하던, 어떤 교회 사역과 봉사를 하던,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던 그 자리가 우리의 사명인데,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다시 그 사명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이죠. 이 십자가를 붙들고 함께 같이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